롤이나 오버워치처럼 남과 경쟁하는 게임에서 꼭 누가 봐도 실력차로 진 게 뻔히 보이는데 이런 말하는 애들 꼭 있습니다. 아, 너무 대충 했나? 아, 이제부터 빡겜한다, 빡겜해. 안녕하십니까, 뚜뚜입니다. 일반 게임 같은 건 그럴 수 있어요. 근데 경쟁전, 즉 랭크 게임에서 누가 봐도 진짜 열심히 노력하다가 상대방에게 실력 차이로 진 게 뻔히 보이는데, 아, 이제부터 빡겜한다, 이제부터 열심히 할 거야, 막 이런 식으로 말하는 애들이 있는데, 그런 말하는 애들 아주 높은 확률로 그 게임 터집니다. 예, 빡겜한다 말했는데 실제로 역전되는 경우는 거의 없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자, 그럼 뚜두의 솔로생활 파트 178, 9 시작하겠습니다.
샤범이가 이미 90이네? 오케이.
자, 저번 회차에서 무엇을 했는가? 엔더맨을 대량 학살을 해서 이렇게 다이아몬드 곡괭이를 풀 인챈트로 개조를 하거나 수리를 해서 대량으로 땅을 팔 수 있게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래가지고 엔더맨을 한 7,000마리인가 8,000마리인가 정도 학살을 했죠. 그리고 녹화 안 할 때 숙제로 요 정도까지 지금 땅을 파놨습니다. 한 10칸에서 15칸 정도 팠나? 예, 좀 많이 팠죠. 근데 제가 이거 땅을 이렇게 파다 보니까 뭔가 깨달았어요. 저는 TNT를 무한 복제하는 그 장치의 사용 방법을 압니다. 그러면은 TNT로 그냥 땅을 파내면 되지 않을까, 굳이 내가 곡괭이 써가지고 이렇게 할 필요가 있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걸 한번 진짜로 적용을 해볼까 하고 진지하게 고민을 해봤는데, 제가 곡괭이를 이용해서 땅을 파는 이유가 따로 있어요. 바로 광물을 채취하기 위함인데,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광물 redstone과 다이아몬드가 있습니다. 근데 redstone과 다이아몬드 블럭은 Y좌표 16 이하에서만 스폰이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Y좌표 17부터 위로는 TNT로 작살을 내도 별로 상관이 없다 라는 계산이 나오거든요. Y17에 해당하는 곳에다가 흑요석을 전부 쫙 깔아가지고 이게 무한복제 TNT를 조금씩 계속 떨어뜨려가지고 흑요석이 나타날 때까지 계속 이렇게 채굴을 할까 뭐 이런 생각도 하고 있는데, 지금 당장 실현할 수 없는 이유가 이게 슬라임 블럭이 없어가지고, 예, 150화에 걸쳐서 열심히 쌓아놨던 슬라임 블럭을 엔더드래곤 자동 사냥을 위해서 슬라임 블럭을 많이 소비를 했기 때문에, 예, 어쩔 수 없습니다. 지금 당장은 불가능한 녀석이기 때문에 슬라임 볼이 어느 정도 축적이 되고 나면은 그 후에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예, 요 정도밖에 없습니다. 이거 슬라임 블럭으로 한 세트도 안 나와요. 큰일 났어. <laughs> 넘어가요. 자, 그럼 댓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떨어지는 모래를 낚싯대로 당기면은 모래가 이동해요. 쉽게 말하면 모래가 낚싯대에 끌려와요.
그건 또 몰랐던 사실인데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할까요? 울타리를 설치한 다음에 모래를 떨어뜨려서 entity화가 되어 있는 상태를 유지한 다음에 낚싯대로, 어?
야, 진짜 되네? 야, 몰랐던 사실. 야, 아이디어 대단하십니다. 야, 이걸 끌어오기가 되네? 우와! 타이밍 봐라. <laughs> 이거 되게 신기하다. 오, 이거 마치 그거 같아요. 여기 울타리를 연달아 쌓아요. 그러니까 회전초밥집처럼 이 모래랑 자갈 같은 걸 이렇게 쭉 흐르게 해요. 자동으로 흐르게 해가지고 낚싯대 이용해서 딱 끌어오는 거야. <laughs> 그러면은 무슨 회전초밥집에 방문한 손님 같은 그런 느낌도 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이거 되게, 되게 괜찮은 아이디어인데요? 오.
뚜두님, 카트도 모래처럼 할 수 있잖아요.
Entity라고 해서 뭐든지 이 울타리 위를 비스듬하게 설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대표적으로 플레이어도 entity죠. 예, 근데 뭐야 이거? 진짜 반만 서 있네? 붕 떠 있는데? 잠깐만. 카트가 될 수도 있겠는데요? 어랍쇼? 그 위에다가 레일 설치하고 그 위에다가 카트 설치하고 부수면은 리얼이잖아. 오, 가상의 친구랑 놀 수 있는 장치에다가 모래가 아니라 카트를 얹어서 한번 해봅시다. 야, 이거는 당연히 안 될 거라 생각했는데 되네요. 그럼 모든 entity가 다 되는 건가? 자, 일단은, 지금 실험하면 안 돼요. 이유가 뭐냐? 저쪽 끝에 모래가, 예, 절교당했거든요. 그래서 저쪽 끝에 모래가 도착을 안 했어요. 예, 절교당해가지고 모래를 안 보내주고 있거든요. 뭐야? 보내주는데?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뭐지? 내가 다가오니까 모래가 오는데? 뭐야, 오다 마는데? 저기요? 뭐야, 다시 되돌아갔잖아. 어? 어? 야, 그렇게 내가 싫으냐? 어? 갔다가 텔레포트를 해버리네, 그냥. 어? 이 자식이. <laughs> 어? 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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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 녀석이 날 뭘로 보는 거야? 카트 깔고 부수고 그 다음에 버튼을 띡 누르면은 어? 아, 얘는 가다가 마는군요. 아, 그래. 레일이 있어야 돼, 카트는. 이거는 카트 자체의 특징인 것 같습니다. 예, 민다고 해서 무작정 끝까지 밀리는 녀석인 건 아닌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반쯤 떠 있는 거는, 예, 모든 entity에 공통적으로 통하는 사실인 것 같고, 마찰력 없이 그냥 쭉 가는 거는 모래 같은 종류만 한정적으로 작동하는 것 같습니다.
그럼 모루도 모래처럼 떨어지는데 가능한가요?
모루도 일리가 있어. 왜냐면은 밑에 아무것도 없으면 자연 낙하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일리가 있어요. 얘도 반쯤 떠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러니까 떨어지는 동안에는 entity, 바닥에 닿으면은 블럭. 오케이, 버튼 누르고요. 띵! 오! 야, 모루도 무제한으로 간다! 잠깐, 되돌아오니? 친구야, 모루는 보내줘. 예, 절교당한 게 맞네요. 예, 안 보내주네요. 예. 모임. <laughs> 모임. <laughs> 일단 멈춰버렸네. 예, 고장 나버렸네요. 예, 그렇습니다. 넘어가요. 자, 그래서 오늘은 무엇을 해볼 것이냐. 제작대라고 하는 아이템이 있어요. 예, 야생 플레이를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무조건 반드시 필요한 나의 친구 같은 녀석인데, 이 녀석을 또 인테리어로 쓰기에는 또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이제 대표적으로 뭐 나무벽 같은 건 상관이 없는데, 내가 여기서 주변에서 야생 생활 좀 많이 할 것 같아. 근데 제작대를 여기 근처에 놓고 싶어. 왜냐면은 야생을 하다 보면 제작대가 많이 필요하니까. 근데 여기다가 제작대를 설치해야 되는데 아무 데다 설치하기에는 별로 안 이뻐. 그러면 적당한 데가 없을까? 이상한데. 여기도 뭔가 이상한데. 요런 문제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평소에는 제작대가 숨겨져 있다가 버튼을 누르면 튀어나오는 그런 비밀의 제작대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뚜두의 솔로생활 월드가 아니라 게임 모드 가능한 월드로 이동할게요. 뿅! 자, 여기는 게임 모드가 가능한 월드입니다. 여러분들께 비밀의 제작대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그것을 만들기 위해서 재료 소개를 먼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자, 이렇게 보시면은 redstone 횃불 3개, 끈끈이 피스톤 3개, 그리고 redstone 3개, redstone 중계기 2개, 그 다음에 제작대 하나, 철블록 완이, 예, 건축블럭이에요. 그냥 제가 임의로 철블럭으로 넣은 거고요. 그 다음에 버튼 하나, 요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자, 먼저 끈끈이 피스톤을 손에 들고 내 쪽을 바라보도록 합니다. 끈끈이의 접착면 부분이 저를 바라보도록 설치해 주세요. 그 다음에 이 끈끈이 피스톤 접착면에다가 이렇게 제작대를 설치. 그리고 제작대 옆에다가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상관없어요. 근데 이번에는 오른쪽에다가 설치할게요. 건축 블럭을 하나 설치. 그 다음에 다시 끈끈이 피스톤을 또 들고 건축 블럭을 설치하지 않은 쪽의 경우에는 한 칸을 벌리고 이렇게 설치합니다. 원래 그러니까 이 건축 블럭이 왼쪽 오른쪽 다 설치해야 하는데 한쪽을 부셨다고 생각하시면은 좀 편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요번에는 여기 요렇게 설치.
그러니까 이 건축 블럭 때문에 좀 곤란하실 수가 있는데 그냥 선대칭을 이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근데 이 둘 중 하나에다가 랜덤으로 건축 블럭이 하나 설치되어 있을 뿐입니다. 아시겠죠? 이 제작대 위에다가 건축 블럭을 설치해 주세요. 그 다음에 제일 처음에 설치했던 끈끈이 피스톤에다가도 설치해 주세요. 그리고 끈끈이 피스톤 위에 되어 있는 방금 설치한 블럭을 기준으로 왼쪽에 두 칸, 오른쪽에 두 칸 이렇게 설치해 주세요. 제작대 정면 쪽, 요쪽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벽을 좀 만들어 줍시다. 적어도 높이 3m 정도 되는 벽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맨 1층에 있는 블럭 중에 하나를 부셔서 이렇게 제작대가 노출이 되도록 해주세요. 그 다음에 제작대가 있는 곳에서 하나, 둘, 세 번째 칸에 해당하는 곳에 버튼을 설치. 그리고 redstone 횃불을 들고 뒤로 돌아서 버튼이 설치되어 있는 블럭 뒤로 넘어가서 여기다가 비스듬하게 설치해 주세요. 그 다음에 redstone 들고 첫 번째랑 세 번째랑 다섯 번째에다가 설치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중기기를 들고 두 번째랑 네 번째에다가 설치를 할 건데 여기 중앙에 서서 요렇게 설치, 그리고 여기 뒤돌아서 요렇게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redstone 횃불 두 개가 남아있을 텐데요. 여기 끈끈이 피스톤 위쪽에다가 비스듬하게 설치, 여기도 비스듬하게 설치. 이러면은 끝납니다. 자, 이러면은 제작대가 튀어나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일반적인 벽으로 바뀌어 있는 모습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거 그냥 일반 벽인데 나 제작대가 필요해 싶으면은 버튼을 딱 눌러서 요렇게 이렇게 제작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요렇게 이 장치 자체는 되게 간단한데요. 제가 1.12.2 PC 버전에서 실험을 해봤을 때는 제작대 외에 다른 것들을 시도해 봤을 때는 전부 다 고장이 났어요. 예, 이거 정말 간단하고도 재미있는 트릭 같은 건데 정말 아쉽습니다. 근데 이제 모바일 버전 같은 경우에는 일반 상자도 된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긴 한데 그거는 여러분이 직접 테스트를 해주세요. 왜냐면 여기는 모바일 버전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테스트를 할 수가 없는 노릇이에요. 사실 이 장치는 되게 옛날에 만들어서 실험을 해봤던 건데 글쎄 지금 와서 제작대 말고 다른 게 또 없나 좀 생각을 좀 해보면은 셜커 상자로 해볼까? 셜커 상자 이렇게. 예, 고장나네요. 예, 고장납니다. 그리고 이제 철블럭을 대체할 블럭이 존재하지 않으니까 그냥 철블럭만 계속 띠용띠용 하고 나오고 있거든요. 이럴 때 이제 고장이 난 거예요. 고장이 난 거니까 끈끈이 피스톤 부셔주시고 여기도 이렇게 부셔주시고 그 다음에 횃불 딱딱 있고 됐다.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좌우가 반전되면서 바뀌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실험을 봤을 때는 제작대 말고는 되는 게 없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어떤 플랫폼에서 그리고 어떤 아이템이 가능한지 한번 여러분이 직접 실험해 보시고 댓글로 좀 달아주세요. 되는 녀석들이 어떤 녀석들이 되는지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제가 그걸 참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뚜두의 솔로생활 월드로 되돌아가도록 할게요. 뿅! 제작대를 감출 필요가 있냐 이거죠. <laughs> 중요한 거는 뚜두의 솔로 생활에서는 말 그대로 솔로 생활이기 때문에 누군가 접근할 이유가 없어요. 예, 누군가 접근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제가 서버를 열지 않기 때문에. 근데 이 벽 너머에 뭐가 있지? 어떻게든 될 것 같기도 하고, 뭐 어쨌건 해보도록 합시다. 그러니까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하고 그 다음에 요렇게 하고 오케이. 그 다음에 버튼 달고 그다음 뒤로 넘어와서 redstone 횃불, redstone 중계기, 중계기, 그 다음에 redstone torch를 박아줘야 되는데 요렇게 요렇게 됐다. 자, 다 만들었고 그 다음에 좀 감쪽같이 묻어주면은 오케이, 감쪽 같죠? 그 다음에 정상 작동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합시다. 그러니까 평소에는 이렇게 제작대가 튀어나와 있는데 버튼을 딱 누름으로써 어? <laughs> 어? <laughs> 어? <laughs> 아, 얘 이 흙블럭이 원인이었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다시. 아, 여기 redstone 안 붙였구나. 아, 됐다, 됐다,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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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됐다. 마, 됐다, 됐다. 끝났다, 끝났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리고 여기 돌 버튼이 아니라 감쪽 같음을 위해서 나무 버튼을 해야 하면 돼요. 나무 버튼.
이렇게, 예, 이렇게 나무 버튼 누르면 감쪽 같죠? 그러니까 필요할 때는 이렇게 튀어나오고 평소에는 이렇게 닫혀 있어서 감쪽 같아지는 거죠. 그리고 넌 필요 없어 이제. 필요 없고, 오케이. 좀 더 깔끔한 창고가 완성이 되었네요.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치워가다 보면은 창고가 아무런 장치도 없이 깔끔한 모습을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좋아. 오. 제작대 말고도 다른 녀석이 있다라는 녀석을 여러분들이 테스트해서 실험을 해서 댓글을 달아주시면은 제작대 말고도 다른 녀석들도 숨길 수가 있기 때문에 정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실험해 보시고 댓글을 한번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저는 이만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다음에 채서 만나요. 안녕, 바이바이. 바이.